백두산 천지. 우리도 부처님같이 깨달을 수 있나요? 누구든지 자신의 삶이 있어 그 속에서 자기 깨달음을 합니다. 삶의 척도가 높으면 높은 대로, 낮으면 낮은 대로 자신의 삶을 정확하게 살면 자기 자신에게 맞는 최고의 깨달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. 누구나 자신의 삶에서 깨달음을 가지면 깨달은 자입니다. 내가 해야 할 최고의 일보다 낮은 일을 했을 때 칭찬을 받으면 거기에 도취됩니다. 그러나 최고의 일을 깨달아서 했을 때는 칭찬에 도취되지 않습니다. 삶이 아주 즐겁고 물 흐르듯이 사라집니다. 누구에게나 이 법칙이 적용됩니다. 자신의 근기 그릇만큼 깨달음을 갖는 것입니다. 거지에게는 거지의 깨달음이 있고, 노동자는 노동자의 깨달음이 있고, 지식인은 지식인의 깨달음이 있습니다. 각자 일이 다를 뿐 깨달음에는 높고 낮음이 없습니다. 부처는 부처의 깨달음을 가져야 하고 상인은 상인의 깨달음을 가져야 하는데, 수행하는 사람들은 모두 싯달타의 깨달음을 가지려 합니다. 아무도 싯달타의 깨달음을 이룰 수 없습니다. 싯달타가 깨달음을 얻은 방법으로 살아가려면 싯달타의 사주를 가져와야 합니다. 앞에서 깨달은 사람들을 보며 그 원리를 배울 뿐입니다. 대통령의 깨달음과 노동자의 깨달음은 다릅니다. 지금 왜 깨달은 사람이 나오지 않는가? 남의 깨달음을 따라 했기 때문입니다. 우리는 그 근기로 태어나지 않았고 그 시대에 살지도 않습니다. 수행의 방법은 각자 다릅니다. 고기 장사의 수행 방법이 다르고 고구마 장사, 교육자 모두 다릅니다. 지식인의 수행 방법도 다릅니다. 나의 깨달음은 나의 삶 속에서 내가 깨달아야 합니다. 지금 어려운 사람은 정법 강의 30개를 들어보십시오.